만화와 웹툰은 영화, 방송, 게임, 한류 콘텐츠 등의 확장 발화점이자 시작점 기능을 갖춘 디지털 콘텐츠 기반 사업입니다. 관련 사업을 적극 지원하고 육성해야 한다는 지역 내 의견을 모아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. 만화 웹툰 산업의 발전 기반을 조성하고 경쟁력 강화 및 육성을 위한 시장의 책무를 규정하였습니다. 세부 내용으로는 지원기관의 운영, 전문인력 양성, 창작, 제작 및 창업 지원 등 관련 업계의 세무 법률의 자문과 상담을 지원함으로써 산업을 육성하고 지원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이를 위해 지원센터를 둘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조례가 시행되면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또 웹툰 산업 생태계 조성을 통해 관련 산업의 발전과 청년 일자리 창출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. 이는 지역 내 작가들의 다양한 창작과 제작 활동이 활발해져서 광주가 K문화 콘텐츠를 선도하는 문화중심 도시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